계속해서 기도 관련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의 명언이 있습니다. 기도에 대한 책을 100권 읽는 것보다 1시간 기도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 기도하지 않고서는 신앙생활하는 신자는 총칼 없이 전쟁터에 나가는 군인보다 훨씬 더 어리석은 일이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 시간보다도 스마트폰을 보는 것이 더 기쁘다면 하나님보다 스마트폰을 더 사랑하는 우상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니엘이 어떻게 기도했는가? 따라합니다. 지금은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다니엘이 어떨 때 기도했는가? 다니엘이 기도한 때는 시대적인 상황이 어떠했는가? 다니엘은 하루에 3번씩 기도했다고 일러줍니다. 우리가 다니엘에게서 배울 수 있는 것은 기도입니다. 다니엘은 평생을 기도로 일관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기도로 일생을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이 기도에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주는데, 우리는 기도를 무시로 하고 멸시하고 등한히 여겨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 신앙인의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우리 한국에 복음이 들어온 지 140년이 됐는데, 초창기에 우리 한국에 복음을 받고 신앙생활했던 믿음의 선배들, 길선주 목사님 같은 분, 김치선 목사님 같은 분, 박윤선 박사님 같은 분, 이분들은 우리 한국교회가 낳은 기도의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도 기도하는 일을 쉬지 않았다. 포로 잡혀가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습니까? 감시하고 있는데 포로로 잡혀가서 자유가 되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기도를 할 수 있는 환경이겠습니까? 그런데도 다니엘은 쉬지 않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환경이 바뀌면 예배, 기도 게을리합니다.
금년이 시작이 되고 여름이 또 오면 휴가를 가실 텐데, 휴가 가시면 여러분 기도합니까? 예배를 잘 드립니까? 등한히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환경이 아무리 바뀌어도 성도는 기도하는 일을 놓치면 안 됩니다. 잊으면 안 됩니다. 빼먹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스라엘 왕족이나 귀족 같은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도 그는 기도로 일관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 내가 왜 이렇게 포로로 잡혀와야 됩니까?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절망에 빠진 일도 없습니다. 신앙을 포기하든지 잠시 중단해야만 하는 상황이 다니엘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도 다니엘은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그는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신앙을 굽히지도 포기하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은 많은 유대인들 중에서 뽑혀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궁중에서 궁중 교육을 받습니다. 아마 인간적으로 보면 포로로 잡혀왔지만 출세의 길이 환하게 열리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정치에 관심을 두지 않고 정치에 아부하지도 않고 신앙을 굽히지도 않고 포기하지도 않고 하던 일을 계속했습니다. 하던 일이 뭡니까? 기도하는 일. 포로 잡혀 오기 전에 기도했습니다. 포로로 잡혀와서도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이방 종교와 문화에 동화되지도 않고 마음을 굳게 굳게 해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습니다. 다니엘 1장 8절 오늘 본문이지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말했다, 고했다, 부탁했다, 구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대화를 할 때 보면 아버지 어머니께 뭐 이렇게 요구를 한다, 자식에게 뭘 이렇게 하라고 말한다. 그러면 그 전에 이미 마음의 뜻을 정합니다. 아버지께 이렇게 말해야지, 직장 상관에게 이렇게 해야지 뜻을 정하잖아요. 마음을 정하잖아요. 결심하잖아요.
다니엘이 무엇을 결심하고 환관장에게 갔습니까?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로 마음의 결심을 하고. 마음을 결심했다는 말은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중심 삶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그렇게 마음을 여러분 먹을 이유도 없어요. 결심할 이유도 없어요. 환관장 찾아갈 일도 없어요. 주는 대로 먹고 하라는 대로 하고. 결국 다니엘은 환관장의 허락을 받고 열흘 동안 채식과 물만 먹으면서 자기의 몸과 마음을 깨끗이 지켰습니다. 매우 모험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열흘 동안 다니엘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뭘 했을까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믿고 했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리라고 봅니다. 선한 뜻, 좋은 뜻, 신앙의 뜻을 정했거든. 그 뜻을 정한 대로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도우십니다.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믿습니까? 뜻을 정했으면 그 뜻대로 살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성령 의지하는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서 드디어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응답하셨다는 말입니다. 열흘 후에 채식만 먹은 다니엘, 그의 세 친구 얼굴들이 더 아름답고 윤택하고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요? 하나님이 기도 응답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복을 주셨는데 2중, 3중 복을 주셨어요. 다니엘 1장 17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 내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뜻을 정하고 그 선한 뜻, 하나님의 뜻을 정한 것 이루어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가 기도한 것보다 더 좋은 것 주세요. 기도하지 않는 것까지 주신다 이 말입니다.
얼굴과 몸만 윤택한 것이 아니라 지식도 지혜도 총명도 하나님이 10배나 주셨다. 따라하십시다. 기도하면, 기도하면 하나님은 더 좋은 거 주신다. 나는 기도할 때 요만한 거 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 이따만한 거 주세요. 뭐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에요. 두 번째, 다니엘은 바벨론 모든 술객들과 점장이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을 때도 기도로 일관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조심히 봐야 할 말씀이 있어요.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술객, 점장이들, 느부갓네살 꿈을 꿨잖아요. 꿈 행해보라. 내가 무슨 꿈 꾼도 좀, 여러분도 꿈 꾸고 난 다음에 꿈을 꾸긴 꾼데 꿈이 기억 안 나는 경우 있잖아요. 아니, 꿈은 내가 꾼데 어떻게 아내가 그 꿈을 무슨 꿈을 꾼지 알 수 있어요? 자식이 그 꿈을 무슨 꿈을 꾼지 어떻게 알아요? 그런데 술객들, 점장이들, 박수들, 내 무슨 꿈 꿨는지 알아맞춰라. 못 알아맞추면 다 죽인대. 얼마나 무서운 엄벌입니까? 그들이 맞췄습니까? 알 방법이 있습니까? 어디? 다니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여, 저 술객들, 점장이들, 박수들 살려주이소. 며칠 내게 날짜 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 거짓 영들, 저 더러운 인간들 다 죽여부이소. 국민을 속이고 백성을 속이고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까지 속이는 저 인간들 다 죽여부이소. 이게 인간의 마음 아니겠어요? 사람의 마음 아니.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선한 말, 여러분들이 유익하게 해주는 사람은 아, 저 사람 좋다 이러지요. 근데 여러분을 해롭게 하거나 여러분을 욕하거나 여러분을 흉보거나 여러분을 향해서 원망하는 사람, 아이고 내게 좀 떠나면 좋겠다. 아, 저 사람 왜 자꾸 내 곁에 오노? 아이고 보기도 싫어. 말 건네기도 싫어. 이게 우리 사람입니다. 다니엘은 그렇지 않았어요.
죽임을 당하게 된 그들을 위해서 기도로 일관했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어도 우리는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남들이 잘 되면 싫어하고 남들이 못되면 좋아하는 아주 못된 기질이 인간에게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은 누구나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되는 사람 배 아파. 사촌이 논사면 배 아파. 그게 왜 그래요? 인간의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바벨론의 모든 술객과 점장이들이 잡혀서 죽게 되었을 때 그들이 죽지 않게 해달라. 하나님 살려주세요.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이상한 꿈을 꾸었는데 도무지 무슨 꿈을 꾸었는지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 모든 술객 점장이 박수들을 불러놓고 자기가 무슨 꾸었는지를 맞추라는 거예요. 그 꿈을 맞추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꿈이 도대체 무슨 뜻이, 여러분 꿈을 알아야 해몽하죠. 꿈도 모르는데 어떻게 해몽합니까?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알아맞추지도 못하고 꿈을 해석하지도 못했습니다. 결국에 왕은 크게 노해서 모두 잡아 죽이라. 다니엘 2장 12절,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분통하여 통분하여 바벨론 모든 지혜자들을, 여기에 지혜자들이라면 술객, 점장이, 박수들, 우상 가지고 돈벌이 하는 사람이 말입니다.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왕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니엘은 왕의 명령이 너무 급하고 포악함을 알고 왕에게 나가서 그 명령을 잠시만 거두어 주세요. 잠시만 멈춰주세요. 강청을 합니다.
잘못한 사람 여러분 벌 받는 게 당연하잖아요. 속여 먹은 사람 벌 받는 게 당연하잖아요. 아이고 잘 됐다. 그럴 줄 알았다. 점 팔아서 돈 벌어서 사람을 속이더니 그럴 줄 알았다. 교회에서 속이더니 그럴 줄 알았다. 이게 인간의 심리입니다. 다니엘은 그렇지 않았어요. 다니엘 2장 14절에서 16절 같이 합독합니다. 14절, 15절, 16절 시작.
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인 동시에 인정과 사랑이 많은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착한 성도가 되어야 돼요. 나쁜 성도가 되면 안 됩니다. 성도는 성도인데 나쁜 성도, 나쁜 짓 하는 성도, 나쁜 말 하는 성도. 어떻게 보면 술객들과 점장이들을 잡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를 살리기 원했고 그들을 살리기를 원했고 느부갓네살 왕이 포악한 죄를 범하는 것을 막아주려고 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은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신앙인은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 살아계시는 것을 보일 수 있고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신앙이에요. 결국 다니엘은 세 친구들과 함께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의 기도를 즉각 응답하십니다. 2장 20절 보겠습니다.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다니엘은 왕 앞으로 나가서 꿈의 내용과 해석을 말하게 됩니다. 다니엘 2장 27절 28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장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일은 누구냐? 살아계신 하나님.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으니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알게 하시고 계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 다니엘이 내가 하면 돼. 그렇게 했습니까? 신앙생활 한다 하옵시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가 교만이 하늘을 치솟는 듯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겸손하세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신앙이. 결국 다니엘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천하에 나타내 보였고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 박수, 술객, 점장이 왕의 칼날에 당장 죽임을 당할 그들을 다 살려줬어요. 누가? 다니엘이. 다니엘 2장 46절 47절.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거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다. 모든 왕의 주재시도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다 아시고 나타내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이 높아지는 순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되는 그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하면 됩니까? 내가 안수하면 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다니엘은 메대페사의 다리오 왕이 기도하기를 금하는 명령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계속했습니다. 기도하지 마라. 이 명령은 누구 명령입니까? 인간의 명령. 기도해라. 이 명령은 누구 명령입니까? 창조주 하나님 명령. 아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났습니다. 동방박사들이 경배하기 위해 왔습니다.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갈 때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왔던 길로 가지 마라. 왜? 왔던 길로 가다가 헤롯 왕에게 고하는 것은 심히 악한 무서운 저주의 말이다. 그래서 다른 길로, 다른 길. 다른 길이 어떤 길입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이에요. 느부갓네살 왕이, 바사 다리오 왕이 뭐 하지 마라? 기도하지 마라. 누구에게? 하나님께. 그런데 하나님은 기도해라 했잖아요. 다니엘이 누구 말 들었어요? 누구 말에 순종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하루에 세 번씩 창문을 열어놓고 고국을 향해, 여러분 하루에 세 번, 한 번 하기도 어려워요. 기도 한 번 하기도 어렵잖아요. 못하게 하는 그 순간에 한 번 하는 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 세 번 했습니다. 어떻게? 숨어서 한 게 아닙니다. 평소 하던 대로 창문을 열어놓고. 여러분, 다니엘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벨사살 왕이 이어서 메대 파사의 다리오 왕 시대에도 계속해서 높은 직위, 총리 자리에 있었습니다. 다리오 왕 때 다니엘을 시기하는 정치가들이 다리오 왕으로 하여금 기도를 금지하는 법령을 만들게 합니다. 왜 합니까? 예수 믿는 조인간 죽여야지.
이방인은 세상은 항상 성도를 이렇게 모함합니다. 다니엘이 그 손에 죽었을까요? 기도하면 다 죽여라. 다니엘이 그 손에 죽었습니까? 다니엘은 하루에 3번씩 창문을 열어놓고 끊임없이 기도하. 여러분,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 6장 6절에서 9절 말씀 한번 읽고 말씀을 마칩니다. 같이 예, 시작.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것은 세상의 법, 세상의 권력을 다 동원합니다.
이에
사탄은 인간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그 수단 방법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중단하지 않았다. 그것이 진짜 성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따라하십시다. 나는 진짜 성도입니까? 여러분이 답해 보세요. 여러분이 진짜 성도입니까? 유혹하고 시험하고 교회를 시험 들게 하고 하는 그 작당에 여러분 물들면 어떻게 기도해요? 기도 대신에 뭐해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교회를 얼룩지게 하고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고. 나는 진짜 성도이기를 축복합니다. 진짜 성도는 사람 말을 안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을 중히 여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이 지금은 기도해야 할 때임을 기억하고 다니엘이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던 것 같이 우리 모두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열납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